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연히 영종도 지나가다가 여기가 이제 운서역 쪽에서 이제 좀 새로운 좀 미니 신도시급으로 이렇게 조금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운남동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, 위치는. 근데 운서역이랑도 걸어갈 수 있는 거리는 좀 안 되고요. 차량으로는 좀 가까운 편이에요. 근데 여기가 제가 놀랐던 거는 아파트 세대 수가 한 4,500세대 정도 되는데, 지금 이제 보이시는 이 앞, 그 상가들 앞에 있는 아파트는 한 2,400세대 정도밖에 안 돼요. 나머지 한 2,000세대는 좀 거리가 살짝 떨어져 있어요. 근데 그래도 그 상권까지 묶어도 한 4,500세대 정도 되는데, 여기가 상가가 규모가 어마어마해요. 하나 좀 예를 들면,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런 상가 하나의 크기가 대략 한 3,300평 정도 되거든요. 그럼 3,300평이면은 대략 한 8,000세대 정도가 있어야지 채우는 상가예요. 근데 이제 여기 얼핏 보면은 이런 상가 규모식으로 봐도 한 5개에서 6개 규모가 나오거든요. 그럼 5개 정도 규모만 잡아도 여기가 지금 4만 세대가 필요한 상가수가 지어진 거예요. 4만 세대, 그러니까 거의 상가가 한 10배 정도 지금 공급이 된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지금 상가가 있는 앞은 2400세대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직접적으로 세대수들이 걸어올 수 있는 이제 상가는 그것밖에 안 되고, 여기 보시면은 아파트 단지 내에도 이렇게 상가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도 지금 전체 거의 공실이에요. 하나 두 개 정도만 차고 다 공실이죠. 거의 아시겠지만 여기 상가를 분양 받으신 분들도 있겠죠. 왜냐하면 이게 지어지기 전에 하니까 모르고 분양 받았겠죠. 근데 지금 보면은 거의 상가, 그 아파트 단지 내 상가도 거의 90% 공실인데, 지금 바로 앞쪽에 2400세대 앞쪽에 4만 세대에 필요한 상가가 공급이 됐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아까 4500세대를 묶어도 10배 이상 공급이 됐어요. 근데 지금 보시면은 상가가 거의 90% 공실이거든요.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지금 퍼센트가 지금 맞아 떨어져요. 여기 지금 보시면요. 상가가 규모가 어마어마해요. 저기 하나가 거의 3,000평이에요. 그럼 뭐 안에도 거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뭐 거의 100% 공실이에요. 그 뭐 위에 층들은 거의 100% 공실이라고 보시면 되고, 지금 이런 상권에는 상가가 들어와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버티질 못해요. 왜냐면은 분산된단 말이에요. 이게 상가가 오밀조밀 모여 있어야지 사람 동선이 그쪽으로 몰려서 그 상가가 번성되는데, 이렇게 많은 상가가 공급되면 상가가 다 띄엄띄엄 존재되다 보니까 사람들의 동선이 흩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흩어진다는 거는 물건을 살 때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하면서 이렇게 효과가 같이 상승 효과가 나오는데, 이렇게 많은 상가가 공급되면 상가가 띄엄띄엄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럼 장사가 더 안 돼요. 지금 보시면 거의 다 공실인데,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런 대형 상가 하나가 들어와도 지금 공실이 지금 제가 보기에는 공실이 한 절반 정도 날 텐데, 지금 이런 게 지금 5개에서 한 7개 규모로 또 뒤에 자잘한 상가까지 이제 합치면요. 뭐 뒤에 있는 상가들도 거의 다 비었죠. 지금 다. 이런 거 보시면은, 근데 이제 여기 제가 지금 네이버 광고한 거 보니까 17,000세대라고 광고를 했더라고요. 근데 17,000세대는 아마 저기 그 뒤쪽에 있는 아파트 단지까지 묶어서 거기 있는 아파트 단지도 여기 와서 쇼핑을 할 거다라고 제가 보기에 그런 식으로 생각한 것 같은데, 그 뒤쪽 단지는 또 그 뒤쪽 단지에 또 상권이 있어요. 근데 그 사람들이 굳이 또 여기를 차를 몰고 와서 여기에서 하는 거는 사실 그건 상권이 아니거든요. 예, 상권은 도보로 이용 가능하면서 그 아파트 단지에 그 상권이 형성되는데, 지금 여기는 지금 그리고 앞에도 지금 이런 근린 이런 그 땅들이 지금 이 대지들이 지금 있는데 이제 아예 지금 진행을 안 하죠.